자, 54번 봅시다. 다음 중 직선을 직선 y equal 마이너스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후에 x축 방향으로 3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5만큼 평행 이동한 도형 위에 점이 아닌 것은 이렇게 물어봤네요. 그럼 우리 순서대로 대칭 이동 한번 시켜주고 평행 이동 한번 시켜주면 되겠네. 자, 그럼 직선부터 대칭 이동 시키면 y는 마이너스 x에서 대칭 이동 시키면 x는 뭐가 되고 마이너스 y가 되고 x는 뭐가 되더라? X란다. 다 계속 x네. Y는 마이너스 x가 되더라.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2의 마이너스 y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x 플러스 6 equal 0 이렇게 쓰겠고, 정리하면 3x 마이너스 2y 플러스 6 equal 0 되죠. 자, 얘가 대칭 이동한 직선이고 얘를 다시 평행 이동해야 되니까 x축 방향으로 3만큼, 그러면은 x 마이너스 3 이렇게 쓰면 되겠고, 마이너스 2 곱하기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5만큼 y 플러스 5 쓰면 되겠죠. 플러스 6 equal 0. 자, 이렇게 평행이동을 하면 직선이 어떻게 되죠? 3x 마이너스 2y 그리고 마이너스 19 마이너스 13 equal 0이 되네. 자, 그럼 우리 직선의 방식 다 구했으니까 얘를 어떻게 하자? 보기에 있는 점들을 대입해서 도형 위에 아닌 점 찾으면 되겠죠? 몇 개만 대입해봅시다. 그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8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8 플러스 16 마이너스 13 equal 0이 되니까 0 equal 0이 돼서 성립하네. 1번은 도형 위의 점이 맞습니다. 그 다음 0, 마이너스 6 대입하니까 어떻게 돼요? 0 마이너스 6 대입하면 플러스 12 마이너스 13 equal 0이니까 마이너스 1 equal 0이 돼서 식이 성립을 안 하죠. 2번이 도형 위의 점이 아니네. 그래서 2번이 정답이 되겠고, 나머지 3, 4, 5번은 이제 굳이 제가 시간 관계상 대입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여러분들 한번 대입해 보세요. 연습 삼아서 그냥 오래 걸리는 건 아니니까 해보시면은 모두 다 식이 성립하는 걸 아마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 넘어가서 55번 또 볼게요. 주어진 원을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그리고 y축 방향으로 6만큼 평행이동한 후 직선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동한 도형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했어요. 자, 일단 그럼 우리 평행이동부터 시켜줍시다. 평행이동 하기 전에 원이니까 얘는 표준형 고쳐주는 게 편하다. 그러면 x-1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4의 제곱 equal 1 플러스 16이니까 마이너스 1 하면 네, 16 이렇게 나오네. 표준형 고치면 이렇게 나오고, 얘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y축 방향으로 6만큼 평행이동한다니까 우리 중심만 옮기면 되죠. 그럼 1, 마이너스 4 이 원의 중심을 옮겨주면 뭐가 돼? 마이너스 1, 2가 되네. 그러면은 반지름은 그대로 4가 될 테고 원의 중심이 얘고 반지름이 얘인 원의 방정식이 뭐가 돼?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2의 제곱 반지름 equal 16 이렇게 되겠죠.
자, 이때 평행이동한 후에 다시 y는 x에서 대칭이동한다 그랬으니까 y는 x 대칭이면 x, y 자리만 바꿔주면 되죠. 뭐가 되겠다? x-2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1의 제곱 equal 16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얘가 55번의 정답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다음 넘어가서 16번 볼게요. 56번 볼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선을 x축 방향으로 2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한 직선을 다시 y축에 대해서 대칭이동하였다. 이때 옮겨진 직선의 기울기는 이렇게 물어봤죠. 자, 얘 같은 경우는 지금 x절편, y절편이 다 주어져 있으니까 이 직선을 직선의 방정식을 세워가지고 평행이동도 하고 대칭이동도 해서 완전히 직선을 만들어준 다음에 기울기를 구해도 되지만, 우리 평행이동의 특징은 뭐였어? 평행이동은 크기나 모양은 변하지 않고 위치만 변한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물론 대칭이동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직선 같은 경우는 크기, 뭐 직선은 끝없이 쭉 뻗어나가니까 그 길이의 크기라는 제한도 없고 모양, 형태도 직선이 올곧게 쭉 뻗은 형태니까 모양의 변화는 어차피 없어. 근데 대칭이동 같은 경우는 뭐가 변할 수 있냐면 방향이 변할 수 있어요. 왜? Y축 대칭이동시키면 얘를 Y축 대칭이동시키면 어떻게 돼? 이렇게 변할 거 아니야. 그쵸? 즉 뻗은 방향, 기울기는 변화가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 평행이동은 위치, 모양만 그대로 해서 위치, 모양은 그대로 해서 위치만 변화시키는 거기 때문에 기울기의 변화가 없을 거야. 그럼 원래 직선의 기울기가 어떤데? 자, y절편은 0,2고 x절편이 4,0이니까 기울기 구하면 어떻게 돼요? x좌표 4 증가할 때 y좌표 2만큼 감소했죠? 마이너스 2분의 1. 평행이동 때는 기울기가 안 변하는 걸 알아. 그렇기 때문에 굳이 계산을 하지 않고 y축 대칭 시켰을 때 기울기가 어떻게 변하나만 얘기를 한번 해보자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자, 그럼 평행이동했을 때 기울기 안 변하니까 식 어떻게 세울 수 있겠다? Y equal 마이너스 2분의 1 x, 그리고 y절편은 뭔지 모르지. 평행이동했을 때 y절편은 플러스 a 이렇게 놓을게요. 자, 이때 얘를 다시 y축에 대해서 대칭이동한다면서 y축에 대해서 대칭이동하면 x의 부호가 바뀌는 거고, 부호 바뀌면 어떻게 되겠다? Y equal 2분의 1 x 플러스 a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우리가 뒤에 y절편까지 세세하게 계산을 안 해주더라도 기울기의 변화는 관측을 할 수가 있다. 따라서 56번에 옮겨진 직선의 기울기는 뭐가 되고 2분의 1이 되겠고 정답 몇 번? 네, 4번 되겠죠. 간단합니다. 다음 넘어가서 57번 볼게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선 L을 다음과 같은 대칭이동 FG와 평행이동인 H에 의해서 각각 이동시켰다. 이때 생기는 직선들과 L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 했네요. 자, 일단 F, G, H가 어떤 놈들인지 보니까 F는 어때? X축 방향, X는 부호가 안 바뀌고 y만 부호가 바뀌었네. y의 부호가 바뀌었다는 건 무슨 대칭? X축 대칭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G는 X 부호만 바뀌었잖아. 그럼 얘는 무슨 축 대칭? Y축 대칭 이렇게 넣을 수가 있겠고, H는 y는 그대로고 X축 방향으로 2만큼 평행이동시켰다. 이렇게 우리가 추측을 할 수가 있겠죠. 아, 마이너스 2만큼, 2가 아니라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시켰다. 이렇게 추측을 할 수가 있겠네. 자, 그러면 우리 얘를 직선 L을 뭐 방정식의 방정식을 세워서 일일이 식을 계산할 건 아니고 어떻게 하자? 그림을 그려서 얘를 풀어줄 건데, 이때는 그렇기 때문에 그림을 좀 잘 그리는 게 유리합니다. 이제 그려보시면 아시겠지만 형태가 딱 보여요. 먼저 F부터 한번 해볼게요. F는 X축 대칭이라고 했으니까 X축 대칭이시면 어떤 모양이 되겠다? Y의 부호가 바뀌는 거죠. 따라서 Y절편 마이너스 2였던 게 2로 올라갈 거고, X축 대칭이기 때문에 X축과의 교점은 그대로 유지될 거야. 그럼 직선 L이 어떻게 평행 대칭 이동되겠다? 이런 형태로 대칭 이동이 되겠다. 얘가 X축 대칭 시킨 거다. 이렇게 표현을 해놓을게요. 그 다음 G를 해줄 건데 G는 Y축 대칭이잖아. Y축 대칭은 X의 부호가 바뀌기 때문에 X절편은 1에서 마이너스 1로 부호가 바뀔 거고, Y축과의 교점은 그대로 유지가 될 거야. 그래서 어떤 형태? 이런 형태가 유지가 되겠네요. 그죠? 자, 얘가 Y축 대칭이고, 마지막으로 H는 X축 방향으로 2만큼 평행이동시킨 거니까 마이너스 2만큼. 따라서 X절편이 1에서 마이너스 2만큼 뒤로 가니까 어디가 되겠다? 마이너스 1이 되겠다. 그리고 L의 기울기는 그대로 유지를 해야 되니까 어떤 형태가 되겠어요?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림 그려보니까 형태가 대충 어떤 모양이야? 자, L이고 얘는 평행이동됐으니까 L'이라고 할게요. 얘네 둘은 서로 평행하죠? 그리고 Y'과 X'도 서로 평행할 거예요. 그죠? X축 대칭, Y축 대칭 시킨 거니까. 자, 그럼 우리 이때 생기는 이 녀석, 이 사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되겠느냐 물어보는 거죠. 그럼 보니까 지금 각 변의 길이가 모두 루트 5로 같아지는 거 볼 수 있죠. 그죠? 그러면은 각각 두 쌍의 변이 평행하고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 뭐예요? 마름모네, 마름모. 얘는. 마름모니까 어떻게 구할 거다? 마름모의 넓이 구하는 공식 어떻게 돼요? 두 대각선의 곱 곱하기 2분의 1이었죠? 그러면 두 대각선의 곱은 2 곱하기 4가 되겠고, 곱하기 2분의 1 하면 뭐가 되겠다? 넓이? 네, 4 나오네요. 57번의 정답 몇 번? 네, 4번 되겠죠. 다음 넘어가서 또 58번 볼게요. 이 원을 X축 방향으로 3만큼, Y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한 후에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동한 원이 y equal x-2와 만날 때 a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자, 일단 원을 우리 평행이동부터 시켜줄 거죠? 그러면 원의 표준형부터 구하면 x 플러스 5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3의 제곱이고, 얘 equal 뭐가 되겠다? 5, 25 플러스 9 마이너스 32니까 34 마이너스 32네. 2가 되겠네요.
자, 이 원을 x축 방향으로 3만큼 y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하면 뭐가 되겠고, x-3 플러스 5의 제곱 플러스 y-a 마이너스 3 제곱 equal 2가 되겠고, 정리하면 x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 제곱 equal 2다. 자, 이렇게 평행이동한 후에 원점 대칭한다. 원점 대칭이면 x, y 둘 다 부호가 바뀐다 할 수 있죠. 바꿔주면 마이너스 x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의 제곱 equal 2고, 이렇게 쓰면은 복잡하니까 x 앞에, x, y 앞에 마이너스 있는 거 싫잖아. 그럼 어떻게 해준다? x 마이너스 2의 제곱으로 바꿔주고 얘도 y 플러스 a 플러스 3의 제곱으로 바꿔주면 되겠다. 그죠? 이렇게 대칭 이동한 원이 뭐랑 만난다? Y equal x 마이너스 2와 만날 때 a 값의 범위 이렇게 물어봤으니까, 자, 우리 원과 직선이 만난다는 거 뭘 얘기하는 거였어요? 원과 직선이 만난다는 건 원에서부터, 원의 중심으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 얘를 d라고 하면 d가 뭐보다 작다, 반지름보다 작거나 같을 때 만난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었죠. 그러면은 자, 원의 중심은 지금 2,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이고, 자, 얘로부터 직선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 equal 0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 루트 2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면 루트 1 플러스 1 분의 뒤로 넘어가서 씁시다. 다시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 equal 0하고 얘죠. 2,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 2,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 그리고 반지름은 아까 루트 2였다. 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면 루트 1 플러스 1 분의 절대값 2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얘가 반지름 루트 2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네. 그럼 분모가 루트 2니까 넘겨주면 뭐가 될거? 절대값 2 플러스 a 플러스 3 마이너스 2 얘가 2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네. 다시 쓰면 a 플러스 3은 2보다 작거나 같은 거고 절대값 풀어주면은 a 플러스 3은 마이너스 2보단 크거나 같고 2보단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 식 전체 3 빼주면은 얘도 없어지고 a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5보다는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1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런 범위가 나오네요. 자, a 여기서 범위 찾으면은 1번 있죠. 1번. 따라서 우리 58번의 정답은 1번이죠. 자, 다음 넘어와서 59번 볼게요. 별 2개짜리야. 자, 방정식 f가 나타내는 도형이 다음과 같을 때 f의 y-2, x 플러스 1 equal 0이 나타내는 도형은 이렇게 물어봤네. 자, x, y가 이렇게 바뀌어야 되는 거니까 자, 얘 같은 경우는 우리 막 식으로 복잡하게 푼다기보다는 뭐예요? 그림을 얼마나 잘 우리가 평행이동도 대칭이동도 잘 해주느냐를 물어보고 싶은 문제죠.
좀 해봅시다. 먼저 x, y가 지금 x, y의 자리가 바뀌어 있죠? 일단 뭘 해야겠다. 자, f에 x, y가 있으면 얘를 어떻게 해줘야? Y는 x 대칭을 시켜줘야 뭐가 돼요? F에 equal 0 안 썼네. F에 y, x equal 0 이렇게 바꿀 수가 있죠. 따라서 일단 얘를 y는 x 대칭을 먼저 시켜줍시다. 자, 그러면은 자, y는 x 그래프도 쫙 이렇게 그려주고 얘가 y equal x라고 하면은 얘에 의해서 대칭 이동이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는 y는 x 위의 점이니까 그대로 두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는 뭐가 되겠다? 얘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였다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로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1, 여기 마이너스 1 두면 여기가 이 점이 되겠고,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인데 y는 x 대칭시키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래서 이 점을 우리가 마이너스 3이라고 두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대략 이 점이 되겠다. 그러면은 그리면은 대략 이렇게 옮겨지네. 그죠? 자, 얘가 fy, x equal 0이라는 도형이 되겠고, 이 상태에서 x는 x 플러스 1이 됐고 y는 지금 y 마이너스 2가 됐잖아요. 이 말은 뭐예요? F의 y, x를 어떻게 해준 거야? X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1만큼, 그리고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2만큼 평행이동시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자, 그럼 이 그래프를 다시 x축 방향으로 1만큼, y축 방향으로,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y축 방향으로 2만큼 평행이동시키면 어떻게 되겠어요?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하면 앞으로 한 칸 옮겨질 거고, 그죠? 앞으로 한 칸 옮겨져서 대략 이런 그림이 그려질 거고, 다시 y축 방향으로 2만큼 위로 두 칸 올린다는 거죠. 얘를 다시 두 칸 올리면 뭐가 되겠다? 여기다 점선 이렇게 쭉 그어주면 여기가 1이라는 점이고, 대략 여기서 이렇게 그려지겠네. 그죠? 잘못 얘기했죠? 지금 이거는 뭐예요? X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 시킨 거잖아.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 시켜야 되니까 뒤로 한 칸 가야겠네. 그쵸? 뒤로 한 칸 가면은 이렇게 그려지고, 얘를 위로 두 칸 올리니까 여기서 이렇게 그려지겠죠? 여기가 그러면은 여긴 마이너스 3, 여기가 마이너스 4, 여기가 그냥 1 이렇게 나오겠네. 자, 그러면은 색깔이 너무 여러 개 그려지니까 복잡하죠? 색깔 좀 다르게 해서, 자, 얘가 이제 최종적으로 대칭이동과 평행이동이 완료된 그래프가 되겠다. 그럼 보기 봅시다. 보기에서 똑같은 모양 있는 거 고르면 일단 얘네들은 있는 사분면 자체가 다르잖아. 그럼 3번 아니면 4번인데 모양이 어때요? 4번이 제일 똑같죠? 따라서 59번의 정답 4번 되겠습니다. 이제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리니까 비슷한 걸 찾은 거고, 사실 제가 말한 대로 똑같이 평행이동을 시키면은 보기 4번하고 똑같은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자, 다음 넘어와서 60번 볼게요. 평행이동 F와 대칭이동 G에 대해서, 자, 다음 원을 평행이동 F를 3회 시행해서 이동한 후 대칭이동 G를 5회 시행하여 이동하면 원 C로 옮겨진다. 이 다시 원 C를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하면 다음 원과 일치한다. 이때 B-A 값은 문제 복잡해. 근데 시키는 대로만 하면 돼. 일단 주어진 원을 평행이동부터 시행을 할게요. 평행이동 F를 보니까 어때요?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Y축 방향으로 3만큼 평행이동한 모양이죠. 따라서 주어진 원을 3만큼, F를 3회 시행하면 어떻게 되겠다? 원의 중심이 마이너스 1,2에서 한 번 시행할 때마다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Y축 방향으로 3만큼이니까 3회 시행하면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Y축 방향으로 9만큼 평행이동이 되겠죠. 그럼 계산하면 뭐가 되겠다? 중심이 마이너스 4, 11로 이동이 되겠다. 반지름은 그대로겠죠. 평행이동이니까. 자, 이렇게 평행이동을 한 후에 이번엔 대칭이동 G를 5회 시행한다 그랬어. 근데 대칭이동 G가 뭐예요? X좌표 안 바뀌고 Y좌표만 부호가 바뀌네. 어떤 대칭이동? X축 대칭이동. 그럼 X축 대칭이동인데 얘를 5번 하면 무슨 얘기예요? 자, 여기 있다가 원이 X축 대칭이동 한 번 하면 다시 아래로 내려갔다. 또 한 번 하면 다시 올라갔다. 다시 내려갔다. 이걸 반복한다는 거 아니야? 그럼 5회 시행한다면 결국 뭐랑 마찬가지야? 한 번 시행하는 거랑 마찬가지야. 왜? 두 번 시행하면 다시 제자리니까. 그럼 X축 대칭을 한 번 시행하면 중심이 마이너스 4,11에서 뭘로 이동하겠다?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1로 이동을 하겠다. 그럼 얘가 뭐예요? 원 C가 되겠죠. 그럼 원 C를 여기다 쓰면 뭐가 되겠어요? X 플러스 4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11의 제곱 equal 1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다는 거죠. 얘가 원 C가 된대. 얘를 다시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이동하면 다음 원과 일치한다 했어요. 자, 그러면은 얘는 원의 중심이 4,3이고 C는 원의 중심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1이니까 얼마만큼 이동을 해야겠어? X축 방향으로 8만큼, Y축 방향으로 14만큼 이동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8이 A, 14가 B가 되겠네. 그럼 B-A니까 14-8 계산하라 이거죠. 계산하면 몇 나오니까? 6 나오네요. 자, 60번의 정답. 그럼 뭐가 되겠어? 5번 되겠죠.